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란츠 리버파크 임의공급 삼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삼월 십일 월요일부터 십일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삼월 십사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삼월 오일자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 년도 칠월 이십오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간 전매 제한이 있는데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이십사 년도 팔월 십육일부터 적용을 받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오 년도 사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 강동구 성내동 십오 번지 일대이며 규모는 지하 칠 층, 지상 최고 사십이 층으로 총 두 개 동 삼백이십칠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열여덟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B타입이 일곱 세대, 팔십사 A타입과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이 세 세대, 팔십사 B타입과 팔십사 비 원 타입이 여덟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구 B타입 십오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십사억 이천삼백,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십만 원, 총 분양가 십사억 사천삼백구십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A타입 십오 층에서 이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십구억 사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구십, 총 분양가 십구억 칠천백구십, 팔십사 B타입 십오 층에서 이십삼 층은 분양가 십팔억 칠천이백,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구십, 총 분양가 십팔억 구천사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